급살, 전사 껍질, 수방, 수방, 급살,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수방, 무쇠 껍질 끝, 암습, 전장 인도자, 무희, 화신호, 야생의 신속함, 자연의 신속함, 두루극장,
방탈구, 도령, 그순,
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생고, 투사의 혼, 무희 끝,
폭망, 호랑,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생공포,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피감기, 암수, 위협의 외침, 생고, 화신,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두발, 야생의 신속함, 반격, 전장 인도자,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전사극장, 설명, 영도, 전장 인도자,
뿌리,
야탈, 야생의 신속함, 껍질, 호랑이, 폭망, 야돌, 야생의 신속함, 주반, 두루 껍질,
도령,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무쇠 껍질 끝, 그순, 전장 인도자, 두발,
야생의 신속함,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폭망, 반격, 설명, 급살, 야탈, 야생의 신속함, 위협의 외침, 야돌,
도령, 칼부리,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전장 인도자, 자연의 신속함, 야생의 신속함, 두루극장,
폭망,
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반격, 피감기, 두 야생의 신속함, 영도, 자루,
전쟁 호랑이,
야돌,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거센 강타, 불의 껍질, 전쟁 인도자,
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야생의 신속함, 폭망, 무희, 무쇠 껍질 피감기,
약탈, 반격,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활명, 전쟁 인도자, 활복,
무희, 온,
호랑이, 야돌,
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피감기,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행동, 질주, 암수, 야생의
준비가 안 됐습니다.
제습결,
신속함, 혼돈끝,
약탈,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전사극장, 자연의
아직 준비가 되지
폭망.
신속함,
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제습결 끝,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피감기, 화신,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위협의 외침, 급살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